아, 제가? 어, 이곳 의원회관에 예전에 대통령님께서 시정연설하실 때 한번 또 왔었고 그랬는데 되게 낯서네요. 그때 같이 모시고 왔을 때랑 이제는 이제 저 혼자 어, 이 방문증 끊어가지고 올라니까 아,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이구나 하는 긴장과 떨림이 되게 많습니다. 참 닮고 싶은 어른이셨어요. 국민들에게는 한없이 무릎을 낮추셨고요. 그래서 제가 현장 일정을 참 많이 수행을 했는데 제일 많이 보는 대통령님 뒷모습이 이렇게 무릎을 구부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얼만큼 국민들을 생각하시는지를 알 수 있고, 하지만 참모들하고 어떤 현안에 대해서 뭐 토론을 하거나 회의를 할 때는 되게 무섭기도 하세요. 호랑이 같으시거든요. 국민들에게는 참 따뜻하고 참모들에게는 참 무섭고. 어, 하고 싶은 건 많습니다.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 유치원생이어서 어, 교육과 관련된 것들도 해보고 싶고, 그다음에 언론인 출신이기 때문에 어, 새롭게 생겨나는 이런 플랫폼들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언론의 공정성들이 지켜질 수 있을 것인가, 그것도 관심이 있고, 또 이제 남편이 시인이다 보니까 예술인들이 기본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선 어떤 법안들이 더 필요한가. 욕심은 되게 많지만 제일 하고 싶은 건 정치의 문화를 좀 바꾸고 싶습니다. 어, 정치가 무섭고 되게 가기 싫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가고 싶고 재미있고 희망적이고 그러한 것이 곧 정치, 그러한 곳이 또 곧 국회, 이렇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두 말이 필요가 없지요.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, 예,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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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세요. 네, 사랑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